유람선 어땠어? 아저씨는 되게 재밌었는데. 삼촌 배고프지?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왜 웃어, 꼬마 아가씨? 아저씨 돈 많아. 갯벌에서 일했잖아. 짠! 꼬마 아가씨, 뭐 먹고 싶어?
피자.
그래, 가자. 피자 먹으러 가자.
맛있게 드세요.
네. 왜? 너무 큰 거 같아? 괜찮아. 사실은 아저씨도 피자 허벌나게 먹고 싶었단 게. 우리 삼촌 웃는 거 진짜 귀엽다. 앞으로도 많이 웃었으면 좋겠어. 우리 이거 다 먹고 쇼핑 갈까? 그럼 피자 빨리 먹자. 아, 이건 삼촌 거. 이건 샤, 아저씨 거. 준비됐지? 자, 시작! 맛있다. 맛있어? 콜라도 마시고.
예물반지 같은디. 이거 시방 팔면은 제 가격 못 받아라. 살 때는 비싸게 주고 샀겠지만은.
상관없습니다. 이제 필요 없는 반지니까 적당한 가격에 주십시오.
그랍시다.
이쁜데? 별로야? 이거 예쁜데? 하트? 응! 이거 어때? <laughs> 어때? 음. <laughs>